안녕하세요. 축구를 요약해주는 남자 축요남입니다. 최근 중국 매체에서 우레이 선수와 손흥민 선수와의 몸값을 비교하는 중국 분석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우레이 선수 몸값은 현재 600만 유로로 지난 시즌 대비 1000만 유로에서 40% 이상 하락을 하였는데, 손흥민 선수는 7,500만 유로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올라가면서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 이게 손흥민과 우레이의 격차고 중국과 세계 축구 차이의 격차라는 내용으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참 우레이가 손흥민과 비교할 정도는 아닌데 중국도 국뽕의 힘을 좀 빌어서 비교를 한 기사 같네요. 우레이 선수는 지난 시즌 중국에서 온 손흥민이라며 라이벌로 여겨지면서, 이거는 근거를 모르겠어요. 라리가에서 중국인 최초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골을 기록한 선수로 스포트라이트를 받기도 하였죠. 이때 우레이 골로 바르셀로나와 2대2 무승부를 기록을 해서 이슈가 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시즌 결과는 우레이를 포함한 팀 전체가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21한 순위로 27년 만에 2부 리그 강등. 이런 상황에서 우레이 선수가 당연히 타 팀으로 이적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는데요. 뜻밖의 2024년 6월까지 재계약을 연장하였습니다. 이때 에스파뇰에서 팀에 대한 충성도와 의리가 있다면서 극찬을 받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현재 상황은 우레이 선수 스페인 2부 리그인 세군다 리그에서 10경기 출전하여 1골 1도움을 기록하면서 다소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스파뇰은 리그 3위를 유지하면서 1부 리그 승격을 목표로 하고 있네요. 우레이 선수는 2부 리그 강등 및 최근 부진한 경기력으로 몸값이 점차 하락되면서 600만 유로까지 떨어졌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굳이 굳이 손흥민 선수와 비교해 됐을까요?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최고의 시즌으로 EPL 10월의 선수 및 9경기 출전하여 9골 2도움으로 맹활약 중인데, 형같이 7,500만 유로인 손흥민 선수를 굳이 잠깐 계산해 보자면 우레이 선수 12명으로 손흥민 선수를 사고 남네요. 지속적으로 손흥민 선수와 우레이 선수와의 비교를 하는 중국 매체, 이러한 비교 속에서 우레이 선수가 손흥민 선수와의 차이에 대해서 망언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팬들이 당신과 손흥민을 비교한다. 당신과 손흥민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에 나이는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다. 손흥민은 어려서부터 해외에 나가 있었고 나도 21살 때 해외로 이적하여 안정적인 팀에서 꾸준히 출전하였다면 나도 안 될 건 없다 라는 말을 하면서 우레이 선수는 자신의 행복회를 돌리는 망언을 남겼는데요. 이러니까 중국 매체에서 계속 비교를 하는 거겠죠. 우레이 선수가 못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은 손흥민 선수와 비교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평가 발언보다는 정신을 차리고 더욱더 자신의 경기력에 집중하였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며 유익한 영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